버섯 찾기는 내가 전문이지.
일단은 공격을 하자. 카드가 잘 안 나오네.
여긴 우리 집이야.
형태 변환기요? 형태 변환기가 뭐지? 아직 카드를 잘 몰라가지고.
왜 여기서 그래?
카드가 없기 때문에 최대한 카드를 좀... 아, 저 체력을 깎는 게 맞나? 아, 좀 고민이네.
깜짝 선물이다.
아씨. 깎고 다리우스 꺼내는 게 맞았다, 솔직히.
신받다.
아프다! 아, 이거 내가, 이건 내가 졌다. 우, 아, 씨. 내가 필드를 장악해야 되는데 필드를 장악 못하게 화살로 다 쏴버려가지고. 너무 아픈데?
충전 완료.
졌네요.
명령은 내가 내린다.
무서워할 거 없어.
안 돼! 버섯으로 죽었어! <laughs> 아, 웃기다. 아,
전투에선 패배했지만 전쟁은 끝나지 않았다.
오케이. 재밌네. 어, 저런, 저런 카드도 짤 수 있구나. 음. 아, 점심 뭐 먹지? 햄버거 먹을까요? 뭐야, 블라디미르야? 공격을 안 하네? 나 공격을 할까?
뭐지? 이걸 이렇게? 아니 왜 저렇게 아깝게 쓰지? 어. <laughs>
반갑군, 사랑스러운 그대들이.
오, 여섯 이상이 피해 생존 버텨야 된다고? 오. 공격 와봐. 와봐, 와봐. 와봐! 절대 안 오죠? 네가 안 오면 내가 가지 뭐. 아니다, 이거 취소하고. 일단 싹 다 공격해.
어, 가여운 놀이개로군.
오호, 이걸? 아, 좋아요. 이게 진작에 나왔으면 참 좋았을 텐데. 블라디가 한 더 있구나.
앨리스님, 어디 계십니까?
<laughs> 블라디 공격 못하죠?
뱃놀이 하기 딱 좋은 날이로군.
아, 흑단현님 저랑 한판 하실래요? 저 그 뭐냐 예능덱 궁금해요.
당신과 함께라면 어디든 가겠어요.
좋아, 딱 좋은 곳으로 안내하지.
그건 침도난 건 쭉 들이켜주지.
이걸 공격하네? 어, 피해를 일씩 입힌다고?
제발 이러지 마!
반갑다. 잘 가시.
얘 약간 실수한 거 아니야? 이, 이쪽에선 저쪽이 쌉손해 아닌가요?
그만! 내가 끝내주마.
와, 학살 카드로? 와.
금방 끝내줄게.
아, 이것도 꺼낼걸. 이것도 공격시킬걸.
그만!
야, 기절인데? 아씨. 아, 이거 꺼냈으면은 게임 끝나는 건데.
비단처럼 위태롭게.
내가 딜 계산을 잘못했다. 마침 복수가 나왔네요.
말은 필요 없다.
사실 근데 이게 있어서 끝나.
잘 가. 찍! 모기야, 모기. 좀비 모기야. 그 이 승 이 패 나쁘지 않아요. 이게 뭐가 계속 초반에는 쭉쭉 올라가는 것만 포함되는구나. 랭크 시스템 그냥 매더기처럼 rating인 것 같네. 안녕하세요. 가시두꺼비. 어, 와, 이런 애들도 있어. 바래지는 기억? 오. 어, 그럼 저 지금 챔피언 맞는 카드 하나 있는 겁니까? 어, 하나 있네? 앨리스 그럼 하나 만들까? 앨리스 세 개가 되게 좀 초반 운용하기 좋거든요. 음, 앨리스를 하나 더 만들자. 오케이, 하나 더 만들고 그 다음에 내 덱에서 수정. 앨리스를 하나 더 채우고 싶은데 만들어둔 게 이십팔 개나 있다고요? 쓰레쉬를 빼고 그냥 앨리스를 넣죠. 도전. 와, 바이랑 트페? 완전 처음 봐요. 어, 너무 궁금해. 저 약간 저런 컨셉 덱 같은 거 보는 거 너무 좋거든요. 와, 배경부터 달라. 배경부터 고인물 티가 나.
음, 무슨 소리지?
당신과 함께라면 어디든 가겠어요.
당연히 그래야지.
음...
안 돼, 안 돼, 안 돼!
금방 끝내줄게.
원래 그렇죠. 저도 그래서 하스스톤 초반에 하다가 카드가 하도 나오니까 그래서 접었죠. 약탈. 약탈이 뭐더라? 아, 넥서스 피해 입히면은. 근데 그냥 약탈 발동이 안 돼서 하나만 잡았죠?
가엾은 내 새끼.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오, 마나를 회복.
아, 이런.
조율이 뭐야? 아, 이것도 마나 회복 초반에 코스트 챙기시네. 폰이 꾸져서 글씨가 안 보인다고요? 오, 약점 노출.
둥지를 틀고 알을 깠으면 먹여야겠지. 좀 편한 모습으로 변신해볼까?
으...
여기서 나가야 해.
막지도 못하죠?
외부인 출입 금지.
아, 딱 십! 아, 이게 얼마나 아름다운 숫자인가. 딱 십.
버섯을 먹게, 두 번 먹게.
오, 주문을 시작하면은 일단 코스트 아낄게요.
오, 특패다.
난 저번 적이 없어.
특패 처음 봐요.
그렇게 안 하니까.
운명카드. 와, 카드 뭐야? 이 중에 하나가 나오는 거야? 와, 진짜 운빨이네.
골고루 베풀어주지.
와, 쩐다. 싹 사라졌어. 아, 아, 이거 쓸걸. 어, 근데 특패 카드 진짜 쩐다. 하필 뽑았는데 붉은색 카드가 나온 거야? 대박이야. 근데 사용이면은 낼 때 그거니까 귀환을 시키고 다시 뽑아야겠네. 지원은 뭐야? 아, 오른쪽에 있는 애가 복사본 넷을 덮어서 넣는다고? 와.
버섯으로 어떻게 안 될까? 본부대로 하겠습니다.
공격할 테니까 아, 씨, 무조건 얘는 삭제를 해야 되네. 왜냐면 특패를 복사할 수 있잖아요. 사실 특패를 잡거나 얘를 잡거나 둘 중에 하나 하면 되거든. 추종자로 변환시킨다고? 안 돼. <laughs> 안 돼. 내, 내 좀비를 가져갈 순 없어. 절대 못 내줘.
버섯들.
근데 정말 예능덱이시네요. <laughs>
화려한 손기술을 보여주지.
어, 바이다. 우와, 뭐야?
화려할 것까지야.
오오라 발동? 이게 무슨 오오라가 걸렸길래 바이. 와, 이 유닛이 손이나 전장에서 다른 카드 사용하면은 와, 계속 스택이 쌓인 거구나. 대박이다. 와.
라, 랄랄랄랄라.
랄랄랄랄랄랄라.
좋게 말로 할 때 들으라. 꼼짝 마.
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 랄랄랄랄랄랄랄랄라. 어, 저렇게 체력을 회복하네. 체력을 왜 회복, 아닌가? 체력을 왜, 뭐지? 방금 뭐 한 거죠? 랄랄랄랄랄랄라. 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 랄랄랄랄랄랄랄라. 얘를 잡아야 될걸? 랄랄랄랄라. 뭐가 자꾸 플러스가 되, 되는, 되다 마는 것 같은데. 플러스 십 하다가 플러스 마이너스 그거가 돼. 오케이. 어, 변환기를 가져오시긴 했지만 나는 내 캐릭터를 죽이는 카드가 있어가지고. 알겠습니다. 오케이, 다른, 다른 카드 꺼내시나 이제? 오, 마오카이. 어, 내가 하고 싶은 덱 마오카이다.
어, 지역에 상관없이 무조건 하나가 나오는 거구나. 뭐가 나오려나? 어, 근데 마오카이가 레벨업을 하네? 아니 뭐야, 간수의 사냥감이 또 나왔어. 더 웃긴 건.
사슬 소리.
페트리사이트가 날 보호하리라.
얘는 뭐야? 주문을 소환한다고? 마오카이가 자꾸 레벨업을 하네?
마법을 막아야 해.
죽음의 숨결 아니면 사망에 따라서 계속 레벨업 하- 그거 되는 건가? 자꾸 나와.
넌 여기까지다.
아, 카드가 안 좋다.
뜨거우니까 조심해. 널 위한 선물이다.
너무 아프겠는데요?
<laughs> 도망쳐라.
뱃놀이 하기 딱 좋은 날이로군.
군도는 정화될 것이다.
와, 마오카이 얘를 좀 봐야겠다. 아, 열, 스물다섯 장? 오. 라운드마다 처음으로 아- 다른 아군을 사용하면은 카드 두 장을 폐기하고. 어, 마오카이. 소멸. 완전히 제거. 아, 최후의 숨결 효과가 발동되지 않는다고? 완전 내 카운터 덱인데? 근데 막 폐기시키네, 그리고.
자, 가볼까?
이게 최선이야!
가치 있는 죽음이. 어이, 안녕하신가?
오, 상어 방금 봤어? 무슨 카드인지 모르겠는데. 묘목 저거 하루살이네? 아, 계속 하루살이 하루살이 해가지고 그거를, 어? 스택을 쌓는구나. 어, 씨. 장난 아니구만요? 와, 이거 뭐야. 어차피 하루살이라서 한 번 막으면 되긴 하거든요? 근데, 어, 마오카이, 하, 기절을 시킬까?